역대하 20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우리 성경을 보시고 또 스크린을 보시고 우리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들이 마온 사람들과 함께 와서 여호사밧을 치고자 한지라. 어떤 사람이 와서 여호사밧에게 전하여 이르되 큰 무리가 바다 저쪽 아람에서 왕을 치러 오는데 이제 하사손 다말 곧 엔게디에 있나이다 하니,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야훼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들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매 유다 사람이 야훼께 도움을 구하려 하여 유다 모든 성읍에서 모여와서 야훼께 간구하더라. 여호사밧이 야훼의 전 새 뜰 앞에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회중 가운데 서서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야훼여, 주는 하늘에서 하나님이 아시나이까? 하나님이 아니시나이까? 이방 사람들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지 아니하시나이까? 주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능히 주와 맞설 사람이 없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시여, 전에 이 땅 주민을 우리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을 주께서 사랑하시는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영원히 주지 아니하셨나이까? 그들이 이 땅에 살면서 주의 이름을 위하여 한 성소를 주를 위해 건축하고 이르기를 만일 재앙이나 난리나 견책이나 전염병이나 기근이 우리에게 임하면 주의 이름이 이 성전에 있으니 우리가 이 성전 앞과 주 앞에 서서 이 환난 가운데에서 주께 부르짖은즉 들으시고 구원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옛적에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나올 때에 암몬 자손과 모압 자손과 세일산 사람들을 침노하기를 주께서 용납하지 아니하심으로 이에 돌이켜 그들을 떠나고 멸하지 아니하였거늘 이제 그들이 우리에게 갚는 것을 보옵소서. 그들이 와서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주의 기업에서 우리를 쫓아내고자 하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고 유다 모든 사람들이 그들의 아내와 자녀와 어린이와 더불어 야훼 앞에 섰더라. 아멘. 오늘 저는 이 말씀에 의지해서 우리 하나님이 싸우시는 전쟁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나라의 전쟁이 일어난다는 것은 아주 큰 불행한 일이죠. 우리나라의 역사를 보면요, 거의 1000번 가까이 외세의 침략을 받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우리 힘들었던 전쟁 중에 하나가 우리 6.25 전쟁 아니겠습니까? 우리나라가 별로 이렇게 무기도 갖춰지지 않고 우리 생활이 어려운 이런 시기인데도 우리 북한의 침략을 받은 이런 상태죠. 우리 팥죽 지세로 몰고 내려오는 이북의 탱커를 막지 못해서 우리 몸으로 수류탄으로 막았다는 그런 기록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6.25 전쟁을 통해서 우리나라가 더 많이 어려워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그를 통해서 경제적 우리 아픔을 오랫동안 겪어야 되는 그런 시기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나라가 참 많이 좋아졌는데 이 좋아짐에 따라서 우리 믿음도 더 좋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 우리 여호사밧이 통치하는 유대 나라에 모압과 암몬과 마온 사람들이 연합군을 형성해서 우리 쳐들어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때 여호사밧 왕과 유다의 모든 백성들이 금식을 하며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를 합니다. 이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은 친히 하나님의 천군으로서 물리쳐 주시고 유다 백성을 구원해 주셔서 우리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기원하는 그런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전쟁은 왜 발발하게 되었을까요? 우리 오늘 봉독했던 우리 역대하 20장 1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들이 마온 사람들과 함께 와서 여호사밧을 치고자 한지라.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단어 하나가요, 맨 앞에 있는 그 후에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그 후에라는 말은 바로 역대하 18장 우리 28절 이하에 보면은요, 북이스라엘 아합 왕과 아람 나라의 전쟁이 있었는데요. 그 전쟁에 여호사밧 왕이 참여하게 됩니다. 그 이유가 있죠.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과 아합 왕의 딸이 결혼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 사돈지간이 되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원하지 않든 원하든 이 여호사밧 왕이 우리 아합 왕의 전쟁에 우리 참여하게 되는데 그 전쟁에서 아합이 아주 참혹하게 우리 죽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하나님은 전쟁에 참여하고 유다로 돌아온 이런 여호사밧에게 선견자 예후를 보내서 이렇게 말합니다. 역대하 19장 2절 말씀입니다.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야훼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옳으니이까? 그러므로 야훼께로부터 진노하심이 왕에게 임하리이다. 여러분, 이 말씀은요, 하나님이 가장 미워하는 사람과 왜 함께 했는가, 왜 그들을 사랑했는가 라는 이런 힐책입니다. 그런데 이것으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겠다는 이런 말씀을 선포받습니다. 그러므로 이 전쟁은요, 여호사밧의 잘못 때문에 하나님의 징계로 생긴 전쟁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나라의 적군이 쳐들어오면요, 군대를 동원해서 우리 막아야 하는데 여호사밧 왕은 너무나 두려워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역대하 20장 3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야훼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매 유다 사람이 야훼께 도우심을 구하려 하여 유다 모든 성읍에서 모여와서 야훼께 간구하더라. 여기서 야훼께 낯을 향하여 라는 이 말씀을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말은요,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회개를 할 때에 우리 하나님의 얼굴을 주목하면서 자신의 죄를 회개하는 이런 모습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다 백성들에게 금식을 선포하니까요, 유다 모든 성읍에서 나와서 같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여호사밧이 그 종교개혁을 통해서 모든 이 온 국민이 믿음으로 한 마음이 되게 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든 그 믿음이 바로 온 백성들을 하나가 되게 했다는 것을 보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당시 유다 나라에는요, 우리 역대하 17장에 보면은 잘 훈련된 군사가 116만 명이 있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여호사밧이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기도에 전념한 것은 무엇 때문이었어요? 바로 이 유다의 군대가 아무리 많아도 하나님께서 그 전쟁에 함께 하시지 않으면 이길 수 없다는 이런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보면은요, 여호사밧 왕은 우리 진정으로 하나님의 성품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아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이 앞장서서 자신을 회개하고 그리고 기도하면서 온 유대 백성들과 함께 이렇게 금식하며 야훼의 도우심을 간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나라 6.25 전쟁 때에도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저 부산으로 밀려나가면서 우리 모여서 끊임없이 기도를 했다는 그런 기록들이 많죠. 전쟁에 터졌는데 우리 그때 당시에 우리나라가 큰 믿음은 없었지만 믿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기도했다는 것, 굉장히 이것이 큰 은혜가 되지 않았나. 전세를 역전시키고 지금 현재 우리나라가 이렇게 된 그런 모습이 바로 이 기도에 있지 않나 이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자신을 회개하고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이 기도의 참된 모습이 오늘날 우리에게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 시대를 이기는 방법을 여기에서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자신의 죄를 철저히 회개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내 믿음을 바로 세우는 것이 바로 이 시대를 이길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의 자세입니다.
여러분, 철저히 회개한다는 것, 나를 돌아본다는 것이요, 우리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믿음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자신이 누구인지 깨닫고 내가 그간에 행했던 모든 믿음을 하나님 앞에 간절히 회개하는 이런 참된 모습 앞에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믿음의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뜻으로 살려고 하는 이런 참된 모습을 갖추어서 우리의 말씀을 들고 그 뜻대로 행하는 이런 모습이 바로 우리의 삶에서 어떤 우리 어려움이 겹치고 어떤 환난이 당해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우리를 이기게 할 수 있는 귀중한 우리의 믿음의 자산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 저와 여러분 믿음을 무장하시고 이 시기에 매일매일 이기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말씀에 근거한 기도는 바로 응답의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호사밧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작은 첫 번째를 보니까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주시기로 약속한 말씀을 붙잡았습니다. 우리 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하나님이시여, 전에 이 땅 주민을 주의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을 주께서 사랑하시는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영원히 주시지 아니하였나이까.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 이렇게 인용을 했습니다. 재앙이나 난리나 전염병이 있을 때 성전 앞에서 기도하면 구원해 주시겠다는 약속을 붙잡았습니다. 이것은 솔로몬 왕이 우리 성전을 건축하고 봉헌식 때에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드렸던 그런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이 내용이 역대하 6장 28절 이하에 우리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약속을 이 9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만일 재앙이나 난리나 견책이나 전염병이나 <coughs> 기근이 우리에게 임하면 주의 이름이 이 성전에 있으리니 우리가 이 성전 앞과 주 앞에 서서 이 환난 가운데 주께 부르짖은즉 들으시고 구원하시리라는 이 약속의 말씀을 기억해 달라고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하나님은 이 신실한 말씀에 우리 응답하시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그 말씀에 신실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근거로 기도할 때 반드시 응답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요, 작은 세 번째입니다. 적군이 누구인지 기억해 달라는 기도를 드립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요, 우리 역대 20장 10절에서 11절 말씀의 내용인데요. 여러분, 쳐들어온 적군들은요, 암몬과 모압과 마온 사람인데 여기에서는 세일산 사람들이라고 기록되어 있죠. 사실 이 마온 사람들이 바로 이 세일산 사람들을 말합니다. 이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 가나안 땅으로 들어올 때 그들이 바로 이스라엘 앞길을 가로막았던 롯의 후손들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과의 전쟁을 하지 못하도록 막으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들이 유다에 쳐들어와서 우리 유다에게 갚는 그것을 보시라는 이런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앞뒤가 맞지 않는다는 거죠. 그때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을 전쟁에서 이길 수도 있었는데 우리 롯의 후손이기 때문에 그들을 우리 막으신 하나님, 그것을 기억하시라는 겁니다. 여러분, 아주 논리적인 이런 기도를 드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는데 은혜를 원수로 갚는다는 이런 이야기입니다. 오히려 그들이 쳐들어와서 주의 주신 이 하나님의 기업에서 우리를 쫓아내고 있다고, 쫓아내고자 한다고 이런 기도를 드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기도를 마무리하면서 유다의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 앞에 세우게 되는 것을 봅니다. 우리 12절과 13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그들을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여 주만 바라봅니다 하고 유다의 모든 사람들이 그들의 아내와 자녀와 어린이와 더불어 야훼 앞에 섰더라. 여러분, 여호사밧의 기도는 어떤 인간적인 방법을 취하지 않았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여호사밧 왕의 기도가요, 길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장황하거나 이렇게 뭐를 이렇게 넋두리같이 하는 그런 기도가 아니라 아주 깔끔하면서도 하나님께 우리 자신이 해야 될 이런 모든 말씀을 말씀에 근거해서 또 쳐들어온 그 내용들을 근거로 해서 우리 기도했을 때, 그리고 유다 백성들과 함께 금식하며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대적들을 물리쳐달라고 기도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정말로 이것은 믿음의 기도이고 아주 지혜로운 기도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이 이후에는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하나님께서 성령의 감동을 받은 야하시엘이라는 이런 선지자를 일으켜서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선포하게 됩니다. 이 내용이 15절과 19절에 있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야하시엘이 이르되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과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야훼께서 이같이 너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내일 너희는 그들에게로 내려가라. 그들이 시스 고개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골짜기 어기 여루엘들 앞에 그들을 만나려니와 이 전쟁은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야훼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야훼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18절입니다. 여호사밧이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니 온 유대와 예루살렘 주민들도 야훼 앞에 엎드려 야훼께 경배하고 그핫 자손과 고라 자손에게 속한 레위 사람들은 심히 큰 소리로 이스라엘 하나님 야훼를 찬송하니라. 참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보면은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고 합니다. 이 전쟁은 바로 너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그 말씀에 의지한 기도대로 그 말씀을 기억하신 하나님께서 내리신 선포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 내일 우리 행할 일들을 가리킵니다. 바로 시스 고개로 올라가라. 너희가 골짜기 어귀에 여루엘들 앞에서 그들을 만날 때 이 전쟁은 너에게 싸울 필요가 없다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야훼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참 얼마나 담대한 이런 말씀인지, 그리고 이 말씀을 들은 유다 백성은 얼마나 힘이 났겠습니까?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야훼가 그들과 함께하리라는 이 말씀을 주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의 결과로 우리 모든 사람들이 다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경배를 하고, 그리고 그핫 자손과 고라 자손에 속한 레위 사람들이 서서 심히 큰 소리로 우리 찬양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찬송 중에 거하시는 하나님, 이 모든 온 백성의 마음을 담아서 이렇게 레위 자손들이 이 찬송을 할 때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게 되죠. 여러분, 그들의 군대 앞에 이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거룩한 예복을 입힌 성가대가 행진하고 찬송을 할 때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들을 이렇게 진멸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우리 22절과 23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야훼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곧 암몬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산 주민들을 멸한 후에는 그들이 서로 쳐 죽였더라.
나중에는 그들 스스로가 그들끼리 쳐 죽임으로 인해서 모든 사람들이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우리 유다를 침공하러 온 사람들이 다 죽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이후에는 어떤 일이 있을까요? 옛날에는요, 의복이 굉장히 귀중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적군이 입었던 옷을 다 벗기고 그들의 전리품을 취하는데 3일 동안이나 그것을 취했다는 말씀이 나오고, 그 전리품을 들고 우리 이제 여호사밧 왕이 앞장을 서고 모든 이 유다 백성들이 뒤를 따르면서 즐거워하며 예루살렘에 들어왔더라는 이런 말씀으로 종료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의 삶에서 행하여야 할 이런 믿음의 자세는 무엇인가? 우리가 이 어려운 시기를 지나면서 우리 동일하지 않습니까? 이런 환란이 오고 전쟁이 겹치고 이런 바이러스 전염병이 우리 온 세상에 이렇게 임하는 그런 시기에 바로 우리의 믿음의 자세는 무엇인가 다시 한번 우리 내용을 살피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의 죄를 온전히 회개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는 이런 백성은요, 죄 사함이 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의 믿음이 성장이 되지 않습니다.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온전히 낱낱이 우리의 잘못된 죄, 내 자신의 뒤를 돌아보고 우리 회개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믿음의 사람들이 모여서 합심으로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성전문이 우리 닫혀서 우리 합심기도를 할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한다는 것이 참 이렇게 굉장한 대안으로 이렇게 떠올라서 우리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이 마음으로 합심했다. 똑같은 기도의 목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합심으로 기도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기도가요, 이게 하나님 앞에 기뻐 받으시는 기도입니다. 연합해서 드리는 기도. 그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요즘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 세계적으로 얼마나 확산이 됩니까? 이 델타 변이를 막을 수 있는 이런 약이 특별히 이렇게 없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1, 2차 우리 백신을 맞았는데도 대략 한 75% 정도가 다시 확진이 된다고 합니다. 참 어려웠고요. 그 다음에 미국에서는 하루에 10만 명 이상의 확진 환자가 생겨나고 있다고 이런 것을 듣게 됩니다. 자, 이런 어려운 시기에 할 수 있는 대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모여서 합심으로 하나님께 간구하는 이런 모습이 중요한 것을 알게 됩니다.
세 번째는요, 인간적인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근거하는 이런 기도의 삶을 사는 겁니다. 하나님 이렇게 해주시기로 했지 않습니까? 우리 여호사밧 왕이 우리 솔로몬 왕의 그 성전 봉헌 기도에서 인용한 그 기도 때 드렸던 그 말씀을 인용하여 우리 기도드리는 것을 봅니다. 예, 어떠한 이런 기근이나 재앙이나 난리나 전염병이 임했을 때에 바로 이 성전에 나와서 기도하거나 먼 장소에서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리고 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해결해 달라는 이런 기도 아니겠습니까? 이런 기도가 바로 하나님의 솔로몬 왕이 드렸던 그 기도를 인정하셨기 때문에 우리 여호사밧 왕이 그런 동일한 우리 기도 내용을 인용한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기도하면 반드시 놀라운 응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또 네 번째는 성령에 이끌려 우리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받을 때 하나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는 겁니다. 물론 이제 엎드리는 자세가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자세는요, 그 자세 자체가 하나님을 경배하는 거잖아요. 요즘은 두 손을 들고 우리 하나님을 높이며 경배하는 것을 보게 되죠. 우리 경배와 찬양, 하나님을 높이는 가운데 영과 진리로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 화답하는 이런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리고 찬양을 올려드리는 모습 속에 바로 우리의 삶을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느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시대가 너무 엄중하지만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합심으로 부르짖어 기도하여서 이 시기를 매일매일 승리하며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